문화예술교육이야말로 어, 세상을 살아가는 가장 기본적인 힘을 길러주는 것이고, 어, 특히 어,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넉넉한 심성, 그리고 남을 위로할 수 있는 또 능력도 기르게 할 뿐더러 본인 스스로가 세상을 참 어, 여유 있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힘이 된다고 믿고 있습니다. 특히 문화예술 충남의 경우는 체육교육까지 강조하면서 이 삼박자가 갖춰지게 되면은 품성뿐만 아니라 주위 사람도 따뜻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힘이 가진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믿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냥 단순히 국영수 사회과학 점수만 좋은 학생이 아니라 주위 사람도 행복하게 해주는, 그리고 본인도 행복한 학생으로 또 청소년을 성장하도록 문화예술교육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농어촌 지역이야말로 문화예술 체험의 기회가 적지요. 그래서 그런 지역일수록 문화예술 활동을 좀 적극적으로, 또 문화예술 교육을 학교에서 공교육의 틀에서 적극 펼치는 것이야말로 충남교육에 해야 될 중요한 일 중에 하나가 아닌가, 평소 그렇게 생각을 해왔고요. 그래서 일학교, 일전통학기 교육이라든가 또는 인문학적 상상력을 발휘할 수 있는 연극, 뮤지컬 교육, 또는 단편 영화제, 또 학생들의 글쓰기 힘을 길러서 세상을 좀 따뜻하게 치유해 줄 수 있는 능력을 기르기 위해서 아마 올해 여섯 번째 맞이하는 충남 청소년 문학상 이런 것들도 하고 있고요. 어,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특히 연극 뮤지컬은 전국적으로도 소문이 좀 났고요. 그리고 하는 학교들 숫자도 전국적으로 많습니다. 학교 수 대비 어, 참가하는 학생 수, 학교 수로 볼 때는 아마 전국에서 최상위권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죠. 저는 문화예술 교육은 단순히 그 분야의 어떤 기술, 기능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.
뭐 도시에 살든 농어촌 지역에 살든 모든 학생은 문화예술을 누릴 권리가 있고 또 그렇게 누릴 수 있도록 즐길 수 있도록 학교 교육을 통해서 그러한 역량을 길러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세상을 아름답고 밝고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힘을 가져야 되니까요. 비록 농어촌 지역에 살더라도 도시 학생들 못지않은 문화예술적 감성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창작 능력도 가지고 있을 때 진정 세상을 향해서 당당하게 아, 창의력을 가지고 또 상상력을 발휘해서 앞으로 잘 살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.
너무 천천히. 고리만 빨리.
오늘 수업은 이제 타악기 체험하는 수업인데요. 오늘은 보통은 무슨 클래식 악기들로 뭐 이렇게 큰 북, 작은 북으로 하는데, 그러니까 브라질리언 타악기로 이렇게 아이들 체험하는 시간이었어요. 가장 또 타악기는 이제 원초적인 악기니까 아이들이 두드리면서 두드리면 소리가 나니까 그런 데서 아이들이 더 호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. 되게 생소하죠? 악기들 처음 보는 악기들이 많을 거예요. 자, 그래서 먼저 악기를 소개할 텐데, 요 악기 가장 큰 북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요 악기는 어, 여러분들 큰 북 알아요? 네. 큰 북, 큰 북, 작은 북, 심벌줄. 어, 그렇죠. 그런 큰 북처럼 큰 소리를 내는 어, 가장 대표적인 악기, 요 악기. 자, 요 악기 먼저 소리를 들어볼게요. 다 같이 해피끼, 해피끼. 어, 아, 요거는 이제 같은 사이즈 악기고요. 예. 가장 이제 브라질 이제 타악기 중에 두드리는 것 중에는 대, 대표적인 악기들이에요. 어, 어, 이 악기는 되게 보면은 어, 탬버린처럼 비슷하게 생겼는데 징글이 없죠. 풀감죠.
어, 얘도 이제 되게 작은 악기예요. 근데 작을수록 소리가 어때요? 어? 어, 크기도 하고 또 되게 높은 소리가 나죠. 땀보린. 다시 땀보린. 어, 땀보린을 할게요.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. 이렇게. 아, 자, 다음 이 악기. 어, 그렇지. 어, 탬버린. 어, 맞아요. 이게 그러니까 브라질 탬버린이라 생각하면 돼요. 자, 이 악기 이름은 판데로. 어, 판데로. 판데로. 자, 탬버린 어떻게, 어, 어떻게 연주해요? 여러분들, 탬버린 연주해본 사람? 탬버린 연주해본 사람 없어? 와. 너, 아, 유치원 때, 초등학교 때 많이 대표적인 악기죠. 어, 집에 있어요? 오케이, 자, 사 번.
브라질의 다양한 음악을 배우는 수업을 온 것 같아요. 우리나라랑 비슷하긴 한데 뭔가
우리나라랑 모양은 거의 비슷한데.
악기 소리가 조금 다른 느낌? 저는 주르도 그 큰 악기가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쉐이커요. 흔들어서 소리를 내는 악기요.
재밌었어요.
재밌었어요.
근데 처음이어서 좀 복잡했어요. 그 돌 비비는 거예요.
마라카스. 헤이 그거 큰 거랑 작은 거 달려 있잖아요. 저번 그게 신기했어요.
브라질 악기의 연주법도 재밌고 소리도 특이해서 더 빠졌던 것 같습니다.
오늘 한 수업은 이제 봉산탈춤의 체험 프로그램인데 아이들이 봉산탈춤이 어떤 건지 이론도 배우고 이제 처음 만난 친구들이다 보니까 어, 바로 움직이면 아이들이 조금 거리를 두더라고요. 그래서 가까워질 수 있게 놀이를 통해서 친구들과 가까워지는 시간을 가지고 그 다음에 봉산탈춤의 기본무를 체험함으로써 이제 탈춤의 맛배기를 한다.
어떤 대문에 들어갈까? 저 대문에 들어가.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. 열쇠 없어 못 열겠네. 어떤 대문에 들어갈까? 북대문에 들어가.
오늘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 세 곳이 또 모이다 보니까는 조금 이제 같이 놀아보는 놀이를 통해 가지고 마음을 연 다음에 춤을 이제 배워봤었을 때, 아, 내가 배웠던 춤이 아, 이런 식으로 공연이 되고 옛날에는 정말 이런 식으로 공연을 했었었구나라는 거를 직접 이제 경험할 수 있도록 교육을 이제 프로그램을 짜보았었습니다.
인상을 준다. 이는 어리숙한 양반의 모습을 통해 그들의
할머니가 되고 싶은 사람. 어, 나오세요. 할머니 어디서 오셨어요? 북한에서 오셨어요? 할머니 제가 이따가 맛있는 거 챙겨드릴 테니까 진지 잡숫고 가세요. 필요 없어? 밥도 필요 없어? 그럼 할머니 뭐 필요하죠? 젊은이요. 저기 있는 젊은이 어떻소? 안 보여요. 안 보여요? 아, 어디서 오셨어요, 할머니는 또?
광주에서 왔네.
할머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제하요.
재하요? 우리 재하 할머니. 네, 박수!
좀 안 보여서요. 할 수 있을 것 같아요, 뭔가. 새로운 걸 배워가지고 신기했고 많이 즐거웠어요.
어, 할머니터요. 제가 그 목소리가 좀 좋아가지고 이거 했어요. 그거 다시 해줄까요? 어, 이렇게만 그가요.
주변에 친구가 닿는지 닿으면 옆으로 떨어주세요. 이것의 이름은 한삼이에요. 한삼. 출렁출렁 움직일게요. 시작! 출렁출렁 출렁 출렁출렁 출렁출렁. 세 발! 또 재빨리 붙여야 돼.
좋다. 예. 짠! 달려, 달려! 앞으로 달려! 자, 얼른 얼른 멋있어요. 오늘 볼 공연은 봉산탈춤에 나오는 공연이에요. 우리가 배웠던 동작이 나오는지, 불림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지켜보면서 공연을 관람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박수로 시작할게요. 박수!
아, 쉬, 쉬. 어디야, 천이화정. 네가 저 그래서 내려온 토끼냐? 그럼 저기 운동장에서 놀던 개냐? 개라고? 어이, 어이, 어이. 아이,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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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. 아이, 개처럼 지금 우는구나. 개는 좀 아닌 것 같지 않는가? 그러면 이 짐승이 도대체 무슨 짐승이냐? 저 산에서 내려온 뱀이냐? 오, 아까 혀를 내밀더니 뱀이구나. 어이, 어머머머머, 살려줘! 예! 너가 저 문수보살을 태우고 다니며 온갖 인간 세상의 조화를 다 부린다는 바로 그 사자로구나. 어, 그러면은 우리 여기 친구들하고 한번 놀아보는데. 덩덩 덩더라쿵. 어이.
일단 배우면 좋을 것 같아요, 제가. 티비에서만 봤지만 본 적은 없었어요. 한 번도 가까이에서.
재밌었어요. 그 탈춤 공연 봤던 거요. 그 호랑이가 되게 신기했어요. 어, 좋았던 것 같아요.
어, 오늘 배운 것도 되게 재밌었고 신기했어요. 탈춤을 할 때 가면에 색깔이 있는 것도 몰랐었는데 지금 알게 됐고 춤 동작도 이런지 몰랐는데 알게 됐어요. 어, 되게 거기 탈 안에 들어가시는 분들 다 힘드셨을 것 같고 어, 되게 재밌었어요.
아직까지는 조금 낯설어하는 느낌이 좀 있어서 그렇긴 한데 한 중간 지점 넘어갔을 때부터는 서로 잘 즐기고 있는 것 같고 재밌게 하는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끝나고 나서 탈 와가지고 만져보고 싶다, 막 자기도 한번 해보고 싶다, 들어보고 싶다 이런 친구들도 있는 거 보니까 좀 반응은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전통을 낯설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사실 되게 낯설고 어 이게 약간 이런 거, 그냥 피아노 연주곡을 들었을 때는 애들이 좋다라는 반응이 나오는데 국악 연주곡을 들으면 낯설다, 어, 신기하다라는 반응인데 저는 반응이 바뀌었으면 좋겠다고 <laughs> 생각해서 좀 전통을 좀 익숙하게 겨-, 익숙하게 느끼고 좀 많이 접하게 돼서 어, 우리나라 거잖아, 저거 나 저거 되게 좋아해 라고 느낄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근흥중학교와 만리포중학교에서 뮤지컬 수업을 하고 있는 배우 이윤성입니다. 그 십칠 주차 안에 수업을 다 해야 되는데 기초부터 해서 연기, 뮤지컬, 노래 알아가는 단계 정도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
너네, 너네 춤 연습 많이 해왔지?
집에서 배웠어요.
어?
아니요.
좋았어. 좋아, 좋아.
혹시 오늘 이거 악보 필요해요?
악보 필요해. 이따, 이따가 육 교시 때는 할 거니까. 오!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 너희들을 믿고 있었어. 오!
갑자기 이렇게 나간 다음에 갑자기 이러고 있다가 슝 하고
이거, 이거. 어. 어? 좋아, 좋아, 좋아. 그냥 이 정도만 하면 돼. 어. 오, 오, 오. 근데 고개랑 같이 몸도 같이.
아, 네?
이거 뭐야? 어. 네, 오늘 춤 먼저 출 거니까 준비해.
아,
춤, 춤, 춤 출 거니까. 자, 하자. 얘들아, 몸 풀자, 몸 풀자. 몸 풀자. 자, 여기 들어오고. 어? 자, 앞에 보고. 자, 원래, 원래 하던 대로 앞에 보고. 자, 저기 누구야, 승재. 자. 야, 벌써 오 분 지났어, 오 분. 자, 갈게. 머리부터. 머리 안으로. 머리 안으로. 머리 안으로. 자, 위로. 뭐, 언제 이렇게 따라하고 있었어? 자, 오른쪽. 너네 몇 번 수업한 보람이 있다. 이렇게 대형도 딱 맞추고. 한 바퀴 다시. 반대쪽으로. 자, 어깨. 지금 잘하고 있는데 왜? 근데 거울을 보면서 어깨가 딱 일자가 될 수 있게. <laughs> 그럼 안경을 써야지. 앞으로. 한 번 더. 자, 어, 알겠어. 자, 앞에. 다리, 다리 좀, 어? <laughs> 조용히 좀 하고 해. 그냥 해. 빨리 몸 푸는데. 왜 입을 풀어, 왜? 자, 크게 돌려서. 음, 알겠어. 아. <laughs> 피고.
나? 할 줄 아는데 안 보여줄 거야. <laughs> 어? 자, 왼쪽 다리 옆으로 벌리고.
우리는 너 부르는 거 맞는데?
자, 앞으로.
이거 아니에요?
맞아, 맞아, 맞아. 잘하고 있어. 어, 잘하네. 거기서 얼굴만 웃어. 어, 얼마나 행복해 보여, 지금.
생각보다 안
어, 그래. 자, 도, 돌아, 돌아서. 어?
뒤돌으라고.
자, 태현아, 어때? 너희 학교 애들 어때? 어?
카메라에 보여줘야지.
그래.
친구들이랑 같이 춤추는 게 재밌어요.
친구들하고 선생님하고 같이 춤추고 노래하는 게 재밌어요.
선생님이 잘해주셔, 잘해주셔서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모든 게 재밌어요. 일단 만리포 중학교랑 잘 몰랐는데 친근해졌고 선생님이랑도 얘기 많이 하고 반- 분위기가 좋아진 것 같아요.
수업 너무 재밌어요. 어, 원래 춤이나 노래를 좋아해서 다 재밌었, 다 재밌어요. 학교에서 먼저 공동체 수- 수업을 한다 하길래 세 개로 나눴었거든요. 미술, 음악, 뮤지컬이었는데 먼저 뮤지컬이 끌려가지고 뮤지컬을 선택했습니다.
그냥 저희, 저희가 하고 싶어서 왔어요. 춤추고 싶었어요.
저희가 하고 싶은 걸 직접 신청해서 한 거니까 뭔가 좀 더 잘 되는 그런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. 옛날에 연극 같은 걸 했었는데 그때 재밌어가지고 다시 신청하게 되었어요.
친구들 따라서 뮤지컬 했어요. <laughs> 네, 되게 재밌던데요?
처음에 와서 인사할 때는 어, 조금 어쩔 수 없이 온 친구들도 있었고 어, 관심이 있어서 온 친구들도 있었는데 지금은 말은 그렇게 하진 않는데 다들 재미있게 수업에 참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중학생들의 그 특유의 이렇게 말 안 들음이 조금 있긴 한데요. 그래도 뭔가 저에게 애정이 있는 듯한 느낌들이 들어서 그게 미워 보이진 않고요. 어, 재미있게 수업하고 있습니다. 어, 오늘처럼 이렇게 수업을 나가는데 생각보다 잘 따라올 때, 지난주에는 수업을 못했거든요. 근데 까먹지 않고 애들이 좀 익혀왔을 때 뿌듯함을 느낍니다.
시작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. 원, 투.
네, 왼발 먼저. 두 번. 왼발 두 번.
너네 아는지 모르는지 테스트 해본 거야. 하나, 둘, 셋, 넷, two, and 한 바퀴 돌고, 자.
장, 너 장난, 너 장난치지 말랬지, 내가. 어? 장난치지 마, 장난치지 말라고. 괜찮아, 괜찮아, 안 아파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어, 좀, 좀 하는 것 같아, 좀 하는 것 같아. 자, 다시 한 번. 반, 그 반대로 꺾으면 돼. 응? 자, 다시 가볼게요. <laughs> 오버하지 마! 어? 괜찮아. 거, 손, 손가락 안 써도 돼. 자, 갈게, 다시. 일, 이, 삼, 사, 육, 칠. 만리포, 시, 시작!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일, 이, 삼, 사, 육, 칠, 팔. 일, 이, 삼, 사, 육, 칠. 다시. 너 보고지 갔다 올래, 그러면?
아픈 거 참아볼게.
그래, 원래 살면서 참는 것도 필요해. 자, 다시. 시작. 하나, 둘, 셋. 여기 좀 많이. 하나, 둘, 셋. 많이. 다시다. 원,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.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. 원, 오, 웬, 웨이브, 웨이브, and one, and two, and six, three. 짠, 짠, 짠. 하나, 원. 짠, 짠, 짠. 짠. 와. 자, 와. One, two, three. 와. 와, 한 번 더. 오케이. One, two, three.
되게 좋은 취지인 것 같습니다.
저는 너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어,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.
개인적으로 너무 좋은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
아무래도 서울에 비해서 어, 뭔가 문화예술에 대해서 접할 수가, 접할 기회가 적기 때문에
사자탈춤도 서울에서는 너무 활발하게 잘 진행되고 있고 여러 무대에서 세워지고 그냥 하다가 못해 공원에서 길 가다도 볼 수 있을 정도로 많이 공연이 되고 있는데,
뭔가 학교에서 프로그램도 선생님들이 금방금방 주변에 계시니까 만들 수 있는데,
정확한 기회가 있지 않으면 사실 힘들거든요. 이런 교육을 받을 기회가 시범 사업이지만 이런 것들이 더 확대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이렇게 학교에서 먼저 발벗고 나서서 아이들에게 기회를 주는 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
이렇게 찾아와서 공연을 하는 것 자체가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
앞으로 더 이런 사업들이 탈춤 분야 말고도 다른 전통 분야도 사업이 같이 포함이 돼서 친구들이 이런 것들, 어떤 전통이 어떤 건지, 어떤 분야가 있는지 조금 많이 알게 되면 앞으로 대한민국에서 살아갈 친구들이니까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예술이라는 게 멀리 있는 게 아니고 어, 가까이 있고 또 배우기 쉽다, 그리고 접하기도 쉽고 어, 관심만 있다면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어요.